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이제 올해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내년이 저는 콩닥콩닥거리고 설레입니다. 설레인다고 해야죠. 예, <laughs> 설레입니다. 저는 내년에 뭐 삼성전자 한 15만 원을 개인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예, 제 인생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15만 원 하면은 뭐 제가 보유 수량 하면은, 예, 한 20억 조금 안 되죠. 뭐 이렇게 물론 뭐 삼성전자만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인생이 바뀌진 않아요. 인생이 바뀌려면 여러분 좀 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제가 좋은 소식과 함께 일단 요거를 좀 정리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제 댓글 제가 질문 올라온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자님, 다른 유튜버는 바이오젠 인수하면 삼성전자랑 아무 상관없는데 시너지 효과도 없고 해서 전량 매도한다고 하더군요. 과연 반도체 기업이 아닌 바이오젠을 인수하면 시너지 효과가 있는가요? 궁금합니다. 예, 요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존중합니다. 다른 분들 누군지 모르겠지만 뭐 그분의 생각이기 때문에 존중하고요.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오젠을 만약에 인수한다 하더라도 전량 매도하는 일은 없습니다. 왜냐, 그거는 삼성전자를 모르기 때문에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 일단 바이오젠 제가 설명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바이오젠이 여러분, 이게 지금 바이오젠 19년도, 20년도 원화로 환산한 겁니다. 원화로 억이에요. 이게 17조, 16조 되죠. 매출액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은 세전손익, 영업이익인데, 여러분 영업이익 보면 세전손익이 19년도에 8조, 20년도에 6조, 물론 20년도에 좀 줄었긴 하지만 평균 거의 한 뭐 7조 가까이 뭐 이렇게 가까이 영업이익이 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우리가 요걸 한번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이 50조를 투자했어. 이걸 내가 얼마, 몇 년 안에 뽑아 먹을 수 있는가를 생각했을 때 7년 만에 뽑아 먹을 수 있어요. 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바이오젠을 사야 된다, 좋다, 이게 아니라 삼성전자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이 가격이 올라가 있는 NXP나 이런 걸 보면 뭐 영업이익하고 비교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전체 그룹사 전체 입장에서 본다면, 자, 내가 50조를 투자했어. 그런데 1년에 7조씩 영업이익이 나와. 그죠? 근데 이게 7년이면은 내가 원금을 다 회수할 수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7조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뭐냐? 예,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바이오시밀러도 신약 부분에서 신약에 대한 이런 바이오시밀러를 맡길 수도 있어. 자, 그렇게 치면 실질적인 삼성그룹사 전체로 봤을 때 어떤 이익으로 치면 삼성전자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전체로 봤을 때는 거의 뭐 10조 내외, 10, 뭐 하여튼 그 정도의 이익은 있어요. 근데 이게 삼성전자로만 따지면 그거밖에 없죠. 뭐 제가 봤을 때 연결 영업이익밖에 없죠. 삼성전자로만 따지면 연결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거죠. 늘어나는 건데 만약에 7조라고 잡았을 때 삼성전자가 한 해 영업이익이 약할 때는 막 20조대 조금 넘고 막 그럴 때도 있는데 그런 시절은 이제 없어요. 제가 봤을 때. 그렇지만 연결 영업이익으로서 7조가 만약에 들어온다? 그거는 상당한 큰 금액, 굳이 시너지로 따지자면 큰 금액이고, 그리고 어떤 것을 투자했는데, 예, 이게 7년 만에 회수가 가능하다. 예, 한 해에 7조의 영업이익을 내는 회사를 50조에 산다. 저는 상당히 디스카운트를 해서 만약에 산다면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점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삼성전자와 어떤 어떤 시너지를 뽑는다면 약하다. 그건 확실하다. 예, 그 그룹 전체로서는 시너지가 있다. 그렇지만 삼성전자만 인수한다고 하는데 그게 꼭 나쁘냐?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영업이익이면 7년 만에 회수가 가능하면, 예, 그렇게 이게 뭐 엄청나게 뭐 적어도 팔고 나갈 정도냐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뭐 이것 때문에 나는 전량 매도한다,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에 이 정도 영업이익에 나는, 그리고 어떤 신약 부분에서 이 정도의 어떤 그 전 세계 글로벌 어쨌든 그 top 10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20위권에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 아쉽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무슨 뭐 대도 안 한 행동이다 그렇게는 생각 안 합니다. 제 솔직한 걸 여러분께 있는 그대로 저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를 제외하더라도, 이거를 인수하든 안 하든 제외를 하더라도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4분기에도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되고 내년에 매출이 300조를 돌파할 것이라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투자 가치가 있는 회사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자, 4분기에 지금 매출액이 한 75조, 영업이익이 15조 한 700억 정도 추정이 됩니다. 여러분, 4분기에 영업이익이 15조예요. 15조가 넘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곱하기 4 하면 60조예요. 영업이익이. 갈수록 물론 이제 4분기가 실적이 좀 뭐 좋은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결국 내년에 넘어가면 삼성전자가 60조짜리 회사가 되고, 아니 바이오젠을 떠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60조짜리 영업이익을 달성하는 회사가 돼요. 그리고 저는 이제 아무리 떨어져도 50조 이상의 영업이익을 내는 회사가 돼요. 계속 현금 창출이 가능한데 그 현금으로 해서 계속 새로운 것을 투자하고 발전할 수 있는 거죠. 삼성전자를 투자하는 이유가 사실 여기에 있는 거죠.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연간 기준으로 지금 한 매출 270조, 276조, 영업이익 한 50, 한 2조, 53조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요. 어쨌든 뭐 실적 전망치는 충분히 상회했다고 봅니다. 반도체 사업 영업이익만 지금 한 9조 6천억 정도 예상이 되니까 지금 4분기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내년에는 지금 뭐 매출 300조가 훌쩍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파운드리 사업도 내년에는 지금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는 이 바이오젠을 인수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이미 메모리 반도체의 성장성이 좋은 메모리 반도체에 상당한 지금 힘을 발휘하고 있는 데다가 그거 외에 파운드리만 지금 기본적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투자를 해서 파운드리만 지금 투자를 이렇게 해도 내년에 뭐 3나노 뭐 어떻게 뭐 수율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런 진척만 보여도, 왜냐 지금 수주가 6개월 밀려 있어요. 삼성전자 캐파가 한 50만 장 되는데 지금 100% 가동이에요. 이런 회사를 바이오젠 때문에 매도한다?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laughs> 그거는 아니고요. 지금 메모리 같은 경우에 뭐 서버 수요가 상당히 지금 강세가 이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저는 서버 수요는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뭐 좋아진다. 뭐 PC 같은 경우에는 사실 메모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제 20%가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뭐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앞으로는 뭐 계속 또 좋은 모습으로 저는 갈 거라고 보고요. 근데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서버 쪽뿐만 아니라 웨어러블 쪽도 지금 상당히 시장이 커지고 거기다 VR, AR까지 늘어나면 시장 자체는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메모리든 뭐 파운드리든 시스템 LSI 사업부든 아니면 휴대폰이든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다. 우리가 약간 아쉬울 뿐, 시너지가 안 나서 아쉬울 뿐이지 연결로 되는 영업이익이라든지 바이오젠이 얘를 인수한다면 저도 뭐 인수를 꼭 찬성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영업이익 측면에서는 매출액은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뭐 17조, 16조 하니까. 근데 영업이익 측면에서는 삼성전자에게 그렇게 나쁘지 않다. 왜냐, 뭐 거의 평균 7조면 삼성전자 뭐 60조 하더라도 10% 이상의 영업이익을 바로 50조 투자해서 이렇게 들어온다는 것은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나쁘진 않다고 봐요. 이게 그렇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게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삼성전자를 전량 매도할 정도의 행동 일이냐, 이게 저는 그거는 그 정도는 아니다. 물론 시너지 부분은 아쉬움은 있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답변이 정확하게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